피로가 안 풀리고 밤마다 뒤척이시나요? 오늘은 잠을 부르는 다섯 가지 비결을 알려드릴게요. 일 하루 햇빛 삼십 분. 아침 햇살을 쬐면 수면 호르몬이 조절됩니다. 낮에 빛을 보면 밤에 더 잘 잘 수 있어요. 이 수면 루틴 만들기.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. 몸이 리듬을 기억하면 푹 자는 밤이 찾아옵니다. 삼 잠들기 전 스마트폰 금지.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을 방해합니다. 자기 전 일 시간은 전자기기와 거리 두세요. 사. 따뜻한 물로 족욕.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몸이 이완됩니다. 긴장이 풀리면 자연스럽게 잠이 찾아옵니다. 오. 카페인 섭취 줄이기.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커피 대신 따뜻한 물로. 카페인은 생각보다 오래 몸에 남아 있습니다. Outro. 수면이 바뀌면 당신의 하루도 바뀝니다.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